스마트폰 시장은 이제 어느 방향으로 갈까요? 고급 기종과 보급 기종도 제삼 세계까지 이제 피처폰은 아주 일부 국가에서 사용하고 스마트폰으로 지구가 바로 연결되는 시대.
삼성전자가 주력 생산 거점인 베트남 공장의 조업 일수를 조정한 것은 세계 스마트폰 시장이 침체기에 진입한 것을 반영하며 고물가와 우크라이나 전쟁, 중국 코로나십구 봉쇄 등 악재가 겹치면서 세계 스마트폰 시장은 내리막길에 접어들었으며 삼성전자는 출하량 삼억 이천만 대 목표치를 이억 칠천만 대로 낮춰 연간 생산 능력을 일부 조정함으로써 고정비용을 절감하고 불확실한 시장에 능동적으로 대응하려는 움직임이 보이고 있으며 삼성전자뿐만 아니라 애플과 오포, 비보, 화웨이 등 중국 스마트폰 제조사도 일제히 감산체제로 돌입, 숨 고르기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반도체를 비롯한 핵심 부품의 공급망 관리와 수요 약세에 대처하는 체질 개선이 향후 글로벌 스마트폰 시장에서 성패를 가를 핵심 변수로 떠오른 것으로 분석되고 미국 시장조사업체 이디씨에 따르면 올해 글로벌 스마트폰 출하량은 십삼억 천만 대를 기록할 것으로 전망된다. 지난해보다 삼 점 오 퍼센트 줄어든 규모로 이천이십 년 이후 이 년 만에 역성장으로 애초 시장에서는 올해 코로나십구가 엔데믹 단계에 접어들면서 경제가 회복됨에 따라 스마트폰 출하량도 늘어날 것으로 기대했으나 하지만 핵심 부품 수급의 난항을 겪으며 생산에 차질을 빚고 예상치 못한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으로 소비 심리가 급격히 위축되어 이와 함께 생산과 소비 양 측면으로 중요한 비중을 차지하던 중국에서 다시 코로나십구로 말미암은 도시 봉쇄가 이어지면서 스마트폰 산업 전반에 큰 타격을 주고 아이폰을 위탁 생산하는 폭스콘 선전 공장이 가동을 일시 중단했고 페가트론과 콤팔 등도 방역 강화로 생산량이 줄었습니다. 보급형 아이폰 에스이 삼의 초기 판매 부진 등을 감안 주문량을 이십 퍼센트 축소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중국 샤오미 역시 일 분기 출하량이 십구 점 육 퍼센트 감소한 삼천구백만 대로 집계. 중국 정부 폐쇄 정책으로 추가 비용이 발생하고 중국 내 스마트폰 시장 위축으로 출하량이 줄었으며 오포와 비보 또한 이천구백팔십만 대, 이천오백사십만 대로 각각 삼십 퍼센트 가까이 급감했다고 합니다. 이들 업체는 재고 상황을 감안해 이에서 삼 분기 주문량을 약 이십 퍼센트 줄이겠다고 공급업체에 통보한 상태라 합니다. 내년 회복 기대로 중국의 코로나십구 봉쇄령 해제 여부에 따라 중국 내 스마트폰 시장 점유율이 낮은 삼성전자는 상대적으로 충격이 적었으나 하지만 중국 공급망 생태계가 글로벌 스마트폰 산업 전반에 미치는 영향에서 자유로울 수 없다며 중국이 유월 들어 상하이시 전면 봉쇄를 해제했지만 코로나십구 확진자 추가 발생 시 고강도 방역 대책이 반복됨에 따라 하반기까지는 저성장 기조가 이어질 것으로 관측되고 시장조사업체와 전문가는 내년 글로벌 스마트폰 출하량이 다시 증가세로 돌아설 것으로 보고 있으나 코로나십구 종식과 우크라이나 전후 복구 등이 실현되면 그동안 억제된 수요가 풀리며 반등할 수 있을 것으로 관측됩니다. 대한민국의 유일한 스마트폰 회사 삼성전자가 살아날 수 있도록 건투를 빕니다. 감사합니다.